FSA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사진의 기록성이 어떤 가치를 새롭게 만들고 또 그 가치를 통해서 세상을 어떻게 바꾸는지 간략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앞으로도 계속 그 사진의 기록적 가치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종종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제가 전공을 다큐멘터리를 해서 예술적 사진 뭐 이런 것보다는 기록적 가치, 그 다음에 사회 참여적인 이런 사진들에 대해서 조금 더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많으니까 차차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자, 지금 슬라이드에 보이는 것은 매그넘 그리고 라이프라는 타이틀이 보이죠. 매그넘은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 돌아가셨지만 브레송이라는 작가와 로버트 카파, 데이비드 시모어, 조지 로저 등의 사진가들이 1947년에 설립한 사진가 집단이에요. 사진가 자유, 그러니까 프리랜서 photo journalist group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매그넘 포토스는 뭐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있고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 유명한 작가들 꽤 많죠. 세바스티안 살가도라든가 뭐 그런 근래에 각광받는 다큐멘터리 보도 사진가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그룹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사람은 아직은 없어요. 일본 사람은 한 명인가 두 명인가 있고 중국 사람도 있는데 중국 작가들도 있고 그런데 우리나라 작가는 아직 한 명도 매그넘 소속 작가가 없어요. 안타까운 일인데 나중에 혹시 보도 사진이나 이쪽으로 관심 있는 친구들은 열심히 노력해서 매그넘 작가가 꼭 탄생하길 바랍니다. 네. 여하튼 <laughs> 딴 데로 갔고, 이 매그넘은 사실 그 브레송이라는, 그러니까 까르띠에 브레송과, 까르띠에 브레송 하면은 또 우리가 결정적 순간이라는 말로 유명한데 그 브레송과 로버트 카파를 빼놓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그들의 작품 몇 개만 보고 갈게요. 이건 브레송의 가장 유명한 사진이죠. 생라자르역 뒤편에, 생라자르역 뒷광장인가 그럴 겁니다. 이것도 브레송 작품이고요. 간디, 마하트마 간디죠. 들어가신, 이렇게 이런 결정적 순간에 관한 어떤 개념과 그리고 이야기들. 이 결정적 순간은 단지 어떤 움직이는 사물이 딱 고정된, 결정적 순간이란 어떤 움직이는 사물이 그냥 아무 때나 어떤 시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화면을 구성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게 어떤 내용과 형식과 의미나 그리고 의도한 어떤 그런 것들이 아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서 무엇 하나 더하거나 뺄 거 없는 딱 그 순간, 의미와 형식이 완전하게 합일체를 이루는 순간을 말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렵죠. 개념적으로 어려운 말이긴 한데 그냥 사람들은 보통 그냥 한 어떤 순간, 말 그대로 결정적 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받아들이기도 해요. 틀린 말도 아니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사실 마음에 들진 않지만 여하튼 네. 자, 여기까지 브레송의 사진이었고요. 여기서부터 로버트 카파의 사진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에요. 그죠? 스페인 왕당파 병사의 죽음이라는 사진. 이거 사람들이 이거 합성 아니냐, 아니면 연출 아니냐, 만든 거 아니냐, 막 이런 논란이 많았는데, 카파가 죽은 후에 여기 이 사진 앞뒤에 필름들을 찾아냈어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이어진 사진들 확인했고, 이 사진이 연출되지 않은 사진이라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리고 이 사진 굉장히 유명하죠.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도 오마주되고 굉장히 많은 전쟁 영화들이 이 사진이라든가 로버트 카파의 사진에서 오마주를 많이 따왔어요. 굉장히 유명한 사진입니다. 카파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라는 사진 제목으로도 알려져 있죠. 의외로 서정적인 그런 느낌의 사진들도 있고요. 사진도 있고요. 이 사진이 로버트 카파의 마지막 사진이라고 해요. 여기 캄보디아였는데 요 사진을 찍고 조금 더 있다가 카파는 지뢰를 밟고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로버트 카파의 마지막 사진이라고 해요. 자, 다음은 라이프 잡지요. 라이프지는 1936년 헨리 루스라는 사람이 창간한 사진을 중심으로 한 시사 잡지예요. 현대 포토 저널리즘을 개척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 굉장히 사진사에서 유의미한, 의미가 큰 그런 잡지고요. 원래는 1883년에 나왔던 그 유머 잡지였다 그래요. 근데 이 헨리 루스가 그 잡지를 사들여서 아예 이름만 남기고 다 바꿔버린 거죠. 사진 전문 시사 잡지로. 그래서 라이프지는 그 이후로도 굉장히 특히나 이제 전쟁 사진 관련해 가지고는 독보적으로 엄청나게 많은 그런 그 영향력을 행사한 그런 잡지 중에 하나였어요. 그렇죠. 그다음 이 라이프지에서 가장 유명한 사진, 이 표지, 이 사진이요. 이거는 누구더라? 유셉 카쉬라는 그 사진 작가가 있어요. 인물 사진을 찍고 또 그 당시에 정치인들 뭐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촬영하는 걸로 유명했던 사람인데, 이 양반이 찍은 윈스턴 처칠의 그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찍은 에피소드가 굉장히 재밌는데 사실인지 모르겠지만 그 까시가 이제 윈스턴 처칠을 사진을 찍으려고 간신히 어렵게 한 5분인가 몇 분 채 안 되는 시간 허락을 받았대요. 그래가지고 와서 세팅을 다 해놓고 조명이랑 이거 다 설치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처칠이 온 거죠. 처칠이 와서 의자에 앉아서 얼른 찍게 젊은이, 나 빨리 바쁜 사람이야. 그러고 딱 앉아서 시가를 딱 물고 있는데 그 까시가 보니까 아, 이게 너무 맨날 찍은 사람들 다 똑같은 사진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까시가 재빨리 가가지고 그 윈스턴 처칠이 입에 물고 있던 시가를 확 뺏었대요. 그랬더니 처칠이 깜짝 놀라가지고 이놈이 그러고 쳐다보는 그런 표정을 재빨리 사진을 찍어서 얻었다는, 이 사진을 촬영했다는 그 뒷얘기가 굉장히 유명한데 <laughs> 그게 믿거나 말거나일 것 같아, 내 생각에는. 그 당시 이때 이 찍은 사진을 찍었을 때가 1945년, 그러니까 2차 대전이 막바지에 이르렀을 때죠. 이때였는데 과연 그게 가능했을까요? 네, 어쨌건 이 라이프지는 사실 여러분들은 라이프지를 아마 봤을 리는 없고 2003년인가? 2007년인가? 그때 폐간을 해요. 폐간을 하고 그 폐간한 뒷얘기가 2013년에 이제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라는 아까 얘기한 그런 영화로 보여지죠. 그래서 필름, 그러니까 물론 그 영화에서의 내용은 그 누구지? 월터 미티가 그 이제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자기 자신의 자신감과 자존감을 회복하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는, 그래서 제목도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라고 했는데, 실제 그 배경이 됐던, 그리고 그 영화에서 보여졌던 그 작가, 이름이 뭐였죠? 그 작가가 활동하는 그런 모습들을 촬영하러 다니고 이런 것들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던 그런 영화예요. 기회가 된다면 꼭 다시 한번 여러분들도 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사진들도 <laughs> 나왔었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WPPA 또 퓰리처 역사를 바꾸는 사진 한 장. 이건 뭐냐면 보도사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가볍게 하고 넘어가려고 해요. 자, WPPA는 World Press Photo Award라는 국제 보도사진상이라는 말의 약자고요. 1955년부터 수여되기 시작했던 권위 있는 상이에요. 보도사진에서는 가장 권위 있는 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퓰리처상은 다 알다시피 1917년에 조셉 퓰리처라는 사람이 만든 기금, 그의 유산으로 만든 기금으로 만든 상인데, 보도 문학 이쪽 관련한 여러 가지 분야에서 상을 주는데, 여기에 보도사진 분야가 있어요. 이 퓰리처 상도 굉장히 각광받는 그 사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면은 근데 참 퓰리처상은 미국 내에 출판이나 보도가 돼야 돼요. 미국 내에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아무리 좋은 사진을 내도 우리나라 매체에만 실리면 상을 받을 수는 없어요. WPPA는 받을 수 있어요. WPPA를 받은 그 사진가가 우리나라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과제 알아봅시다. 과연 WPPA를 받은 국내 사진가가 있는지, 있으면 이름이 뭔지, 언제 어떤 사진으로 받았는지 찾아보기. 좋아요. 자, 위쪽에 있는 사진, 불붙은 사진은 WPPA에서 상을 받은 사진이고요. 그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 이 사진은 퓰리처상을 받았어요. 이거는 베트남전 사진입니다. 이것도 퓰리처, 이건 WPPA를 받았죠. 자, 이런 상들. 여기는 퓰리처. 자, 네, 처참한 모습이죠. 이건 유명한 사진이죠. 이것도 역시 퓰리처상을 받은. 자, 이 사진도 퓰리처상을 받은. 아파르테이트 남아공의 사진가였던 케빈 카터가 찍은 사진인데, 이 사진이 나온 뒤에 케빈 카터는 자살을 했어요. 근데 뭐 이 사진을 보고 사람들이 막 그 항의를 받기도 했지만, 사실 뭐 케빈 카터는 할 수 있는 한 이 어린 아이를 결국에는 구조해서 보호소로 옮겨주고 뭐 다 조치를 하긴 했는데, 사진을 찍었다는 것 때문에 욕을 많이 먹기도 했어요. 이후에 미국으로 이주를 했는데 케빈 카터 결국에는 자살을 했어요. 생활고 때문이라 그래요. 자, 좀 어이없는 일이죠. WPPA 상을 받은 사진들입니다. 1985년에 받은 상이고요. 그 다음에 2002년에 받은, 이거는 뭐 어떤 사건인지 아시죠? 그 다음에 이 사진은 2016년에 WPPA 상을 받았던 사진입니다. 이런 그 사진들을 우리가 이거 이 사진까지로 이야기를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기록으로서의 사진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여러분들하고 이제 한 학기 동안 또 계속 이야기를 나눠볼 시간이 있을 것 같은데, 절대로 그 부분에 대해서 소홀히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단순히 어떤 목적이나 그리고 어떤 의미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내가 무엇을 표현한다라는 것들을 꼭 목적성, 또 아름답게, 아름다움이라든가 어떤 앞서 얘기했던 뭐 회화 같은 그림 같은 그런 사진이라든가 그런 다른 그 별도의 작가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목적도 있지만 사실은 사진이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특성, 기록성이라는 측면에서 우리는 그런 의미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수고 많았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